보이지 너 나오는 거.
안녕하세요. 케니와 템입니다. 이제 보조 훈련이요. 자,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할 건데 오늘은 overhead shoulder press. 자, 프로 선수들은 이제 이런 걸 웜업으로 진행합니다. 무게도 뭐 228kg고.
아, 말 존나 많다.
<laughs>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요, 아니요. 자, 오늘은 갈게요.
침착성.
하나 하시는 방법은 없어요. 그냥 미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린다.
그냥 내가 많이 힘드신가 봐요.
괜찮습니다. 숄더 프레스.
운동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제가 6살 때인가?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뭐 취미로 간간히 하고 있고요.
6살 때부터 굉장하시네.
네. 운동이 없으면 못 살아요.
대단하시네.
들어 올릴 때 어깨가 아니라 광배에 힘을 줘서 이렇게 딱 들어 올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패킹을 하고 shoulder press. Overhead press 때 숄더 패킹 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어깨가 좀 나가요. 그러니까 그냥 최대한 약간 엉덩이 빼고 뒤가서 뒤에 누워서 벤치프레스처럼 한 다음에 이걸 한 번에 들어 올려야 돼요. 아니면 못 들어 올려. 한 번 힘 빠지면. 이 상태에서 최대한 내립니다. 가동 범위가 닿는 데까지. 아, 그만 드네요.
아, 멋있으시네.
오버헤드 프레스. 아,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뭐 그런 거 없었어요. 그냥 어느 순간 딱, 아, 나는 운동하기 위해 태어났다. 좀 그런 생각이었죠.
어, 예, 알겠습니다.
반응이 시원치가 않네요?
평소에 뻔뻔하다는 얘기 좀 듣지 않으시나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전혀요.
예.
네.
오, <laughs> 지랄.
항상 저는 솔직하고 거짓말 못 좋아하거든요.
아,
안
저기 언제 시작?
할 거예요.
예.
아, 나가버려야겠어. 월권을. 우와, 와, 힘이 없어. 아, 힘이 안 들어가.
어디 계셨던 거예요?
아, 제가 지금 박연이를 타야 돼가지고.
아, 바쁘네. 이렇게 기구에 죽치고 앉아있으면 안 되지 않나요?
이것도 이제 3대 중량이 몇이냐에 따라 또 이게 저희 업계에서는 인정해주는 게 있어서. 자, 인증번호 전송 통신사 선택하라네요.
아, 지 좆대로시네요, 약간?
자, 저희가 지바겐을 살 겁니다. 지바겐, 지바겐, 지바겐.
에, 뭐 그렇게 하세요. 끝났네. 왜 굳이 그 지랄을.
아, 저기 지금 스트레칭 하는 거라서 내리세요.